워메 오랜만인 거. 한 달 만인가?
体育祭、生徒会長。
와, 진짜 오랜만이네. <laughs> 10만 스타. 아, 마음 아파. 아, 축하할 건 해야지. 링코야, 생일 축하한다. 아,
お礼の気持ちをちゃんと残る形で伝えたくて。
블링코네? 아, 저는,
リンリンの誕生日パーティー楽しかった。予約してたお店もいい感じだったしね。お店からのサプライズには驚いたわ。予約し、
確かに、リンコよりサヨの方が驚いていたか。
それ、あの時 のサ ヨの表情、すっごく良かった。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 친구들.
スマホで写真撮っておけばよかったな。
<laughs> 皆さん、本当に素敵なお誕生日パーティーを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それで、その、お礼といってはなんですが、よければ、これを受け取ってもらえませんか？
뭔가 이 표정 움직이는 거랑 이게 좀 더 자연스러워졌다.
うわ、すごい綺麗なカード。
모션이 좀 더 자연스러워지긴 했네.
紙 に刺繍がしてある。これもしかしてリンコの手作り？超おしゃれじゃん。
中には私たちへのメッセージが綴ってあるようね。
皆さんに渡そうと思って用意してきたんです。お礼の気持ちをちゃんと残る形で伝えたくて。
お祝いするつもりが素敵なプレゼントをもらってしまったわね。すっごく嬉しい。ありがとうリンリン。アコ、このメッセージカード超大事にするね。よく見たら全部刺繍のデザイン違うじゃん。
아, 역시 링코.
すっごい。あれ？でもこれリンコの分がなくない？
え、それはそうですね。自分の分は用意していないので。
そう、それなら。
私たちが取るべき行動は一つ。賛成。
하하.
今度私たちにも紙刺繍教えてよ。みんなでリンコの分作ってくるからさ。
皆さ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秋の夜は窓を開けたら風が涼しくて心地いいです。
오, 오랜만에 오늘은 다 같이 NFO 할까? 너무 오랜만에 듣는다, NFO.
하, 17만 스타가 있으니까 우리 링코를 뽑아볼까요? 아씨, 마음 아프네 진짜. 뱅드림을 쳐다보고 있으면. 티켓에서 나오면 그것도 웃긴데? 이거는 있거든요. 이거를 삽시다.
お礼の気持ちをちゃんと残る形で伝えたくて。
의상 봐야지, 의상.
もっと目立たない衣装の方がいいかな。
이거야? 이번 생일 의상도 잘 뽑혔네. 좋네요. 요걸로 합시다. 남은 스타 어디다 쓰냐? 나도 할 말은 없는 게 나도 그렇게 자주 들어가진 않았으니까 뱅드림을. 그게 너무 아쉽네. 그래도 몇 달 후면은 한글로 써있는 링코를 못 보는 거 아니오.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가끔 가끔 들어와서 하긴 했는데 말이야. 그래도 다행인 거는 링코는 제 바탕화면하고 저 뒤에 있는 굿즈들도 많으니까 매일매일 보긴 하거든요.
찡긋.
아, 이 정겨운 바이올린 소리. 모니카 멱살 잡은 건 귀여운 치쿠시인데요. 아, 그 있는데? 치쿠시가 귀여운 그 짤이 있다고. 없을 수도 있겠다, 여기. 아, 여기 있다. 그래, 치쿠시는 이거라고. <laughs> 내가 생각하는 치쿠시라고. 아, 이때 존나 웃겼다고. 추억 돋네. 아, 추억 돋는 노래다.
さあ step by step step by step もううつむかないで走り出そうよ。
사실이다, 소요. 아, 죄송합니다.
Step by step そのシュシュを外してみせて
아, 나도 한창 많이 할 때는 서버비 열심히 냈는데.
追いかけて
아쉽다. 와, 존나 추억이다, 씨부레. 이거거든. 가자!
아, 한창 뱅드림 열심히 하던 옛날 생각나네요. 솔직히 큐마이플라워 뮤비는 마에시마 아미씨 라이브 영상 띄워줘도 된다고 생각한다. 아, 필름 라이브 오랜만에 듣네. 나도 필라 갔었는데.
雪マイフラワーに私を咲かせて。
1년 만에 성대 찾고 대학교까지.
頼みたいことがある。
<laughs> 그게 맞긴 하지. 아, 이 브릿지 머리 상당히 오랜만인데?
優しさ連れてきてくれた。さて望むところさ、ピンチこそチャンスだ、怖くない。
이거 안 하면 섭하지 그럼. 이건 무조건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 싸 호무란.
さあホームラン持てる力全部勇気と自信で信じるのだ。君はできるって世界へとちゃんと努力は何より強い。
아, 이거는 이 노래 진짜 좋았지. 걸파피코 <laughs> 존재미였는데.
ピコたるもの
피코! 피코! 피코!
飛び出すの。
내가 정말 해보고 싶은 노래가 있었어. 무한 리트 갑니다.
カモンミュージック。
뱅드림 때문에 이 노래를 되게 좋아했는데 항상 깰 수 없었던 그 노래. 캣맘 씨발. 아, 웃기지 마셈.
名もない時代の集落の名もない幼い少年の誰も知らないおとぎ話、何もないけど夕焼け小焼けくせに誰も知らない。
헐, 스킬 못 썼어. 와, 깼다. <laughs> 와, 깼다. 마지막엔 노래가 기억이 안 나. 하도 틀려서. <laughs> 개꿀. 나 즐거웠다.
今日のライブは
하, 진짜 애정했다.
마이고 첫인상? 시간 되면 해봅시다. 마이고 첫 방송할 때 일본 지하철에도 막 광고하고 그랬거든? 전철만 탔다 하면 뱅드림 다 붙어 있었거든? 나 그때 일본에 있었어. 그 첫 방송 일본 숙소에서 봤어요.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어서 <laughs> 그냥 잤지. 마이고는 제가 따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능하다면. 일단 오늘 그 링코 생일이기도 하고 뱅드림 한국 서버 섭종이 다가왔다고 해서 들어와 봤는데 이게 나도 거의 한 달 만에 들어오는 거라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렇네요. 많이 애정했습니다.
Yeah, let's go. I'ma make a couple stacks, do exactly what I want to. Mix a couple tracks, get a lady that I'm drawn to. Turn up to the max, getting faded till I'm gone, dude. I do what I want, couldn't stop me if you.